놀면서도 돈 버는 방법 10가지. 재미도 있고 수익도 나는 일 없을까? 시리즈 리뷰 1에서 5번. 일과 여가를 분리하던 시대는 지났다. 요즘은 즐기면서 돈 버는 구조를 만드는 사람이 강하다. 특히 중장년층이나 은퇴자들에게도 재미와 수익이 동시에 가능한 루틴은 삶의 활력과 경제적 자존감을 함께 지켜준다. 아래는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실천 중인 놀면서도 돈 버는 10가지 방법이다. 1. 유튜브 채널 운영하기. 여행, 캠핑, 일상 브이로그, 반려동물 등 내가 좋아하는 주제를 영상으로 기록하면 광고 수익, 협찬 수익이 자연스럽게 따라온다. 2. 블로그 체험단 활동. 카페, 식당, 제품 리뷰를 쓰는 블로그 체험단은 하루 12시간 투자로 소소한 수익과 선물까지 받을 수 있다. 3. 플리마켓 셀러. 직접 만든 소품, 간식, 리폼 제품 등을 동네 플리마켓이나 마켓 행사에 판매. 즐기면서 사람도 만나고 수익도 낼 수 있다. 4. 반려동물 돌봄 서비스. 강아지 산책, 단기 돌봄 등을 제공하는 플랫폼에 가입하면 동물을 좋아하는 사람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좋은 구조다. 5. 사진 찍어 판매하기. 풍경, 음식, 여행 사진을 스톡 사진 사이트에 올려 판매. 여행하며 사진 찍는 게 곧 수익으로 이어진다. 시리즈 리뷰 6에서 10번에서 보세요. 감사합니다.